강사, 전남친 만나러 갈 준비 됐어?
응? 깝치지 마라.
준비됐지?
깝치지 마라.
<laughs> 그럼 현남친 순대 이렇게 하자.
음, 그렇게 말해.
오늘 현남친 순대 본점으로 갑니다. 이게 매장도 있다고.
너 앞으로 전남친 순대라고 하면은 그 집 다시는 안 간다.
<laughs> 그래서 현남친 순대 이게 본점 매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
저번에 재은이 푸드트럭 줄 서다가 앞에서 딱 끊긴 거 기억나시죠?
음, 그게 한이 돼가지고 먹어야겠어.
<laughs>
현남친 순대에 왔습니다. 어, 매장이 꽤 큰데? 생각보다? 전화로 포장을 해놨어요.
졸라 맛있게 생겼네.
어, 저기 김치 순대인가 봐.
그러게.
오, 오, 저, 저런 데다 먹는, 우와.
와. 야, 가마솥이 엄청 커져. 맛있게 생겼죠? 이게 무슨 모듬순대인데 찰순대, 토종순대, 김치순대래.
이게 뭐다? 음.
그리고 내장 한 팩이거든요?
어, 대박이다, 이거.
이게 지금 오천 원인데 이렇게나 많이 주셨어요.
나 너무 좋아, 강사.
이거 칠천 원, 이거 오천 원.
음.
음!
맛있다, 맛있다. 뭔가
토종순대 돌았음.
엄청 부드러운데 엄청 쫄깃해.
음. 이름은 상관없는데 뜻이 너무 킹받아.
아, 잊을만 하면 생각나는 전남친 같은 전남친 순대.
어, 전남친 같은 순대.
그래서 강산이가 싫대요.
남자들이 긁는 말이야.
들켰어?
음, 이거에 안 긁히는 남자가 이상한 거야. 잊을만 하면 생각난대, 전남친이. 이게 무슨. 랜덤깡 하러 왔어요, 오랜만에. 이미 하나 뽑았거든요, 가차. 아, 이거 좀 이쁘긴 하네.
귀엽지?
어, 좀 이쁘네.
맞지? 니도 하나 줄까?
아, 아니야, 아니야, 나 괜찮아.
왜? 커플 반지.
재은이가 지금 하려는 건 이겁니다. 얘가 나와야 된대요.
아, 고민되네.
얘 나 한교동 나와도 괜찮을 듯? 아니, 얘 이 캐릭터가 생각보다 많이 귀엽네.
교동이.
어, 얘가 이게 진짜 귀여워.
그래서 한교동이 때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인기 많대.
아, 진짜?
어.
근데 귀엽게 생겼어.
뚱뚱 뚜루둥 뚱뚱 뚜루둥.
이거 제발 이상한 거.
아! 아니 왜?
야, 잘 나왔다, 근데.
아니 교 자꾸 얘 귀엽다 귀엽다 하니까 얘가 나왔잖아 진짜로.
아니, 얘, 얘는 선방 아니야? 얘 졸라 귀여운데, 얘 진짜. 아니, 졸라 귀여운데? 완전 아따 엄마야, 그냥.
아, 귀엽다 하지 말걸.
<laughs> 귀엽다 하지 말 거는 뭔데?
강산이는 팝마트에 왔습니다. <laughs> 요즘 팝마트 엄청 핫하잖아요.
요새 라부부 유행한다, 얘가.
음, 근데 강산이는 원피스 라부부 사러 왔어요.
제가 지금 있는 게 루피 있고, 우솝 있고, 프랑키 있고, 브룩 있고, 로빈 있거든.
많다.
조로, 상기, 나미, 초파.
초파.
아, 초파.
초파, 초파, 초파.
근데 내가 이 무게를 살짝 알아.
음, 음, 맞아.
하도 많이 해봐가지고.
근데 우리 라부부 막 난리 나기 전에 여기 많이 왔었잖아.
그럼 그때 사둘걸.
그때 몇 개 사둘걸.
키링을 사둘걸.
<laughs> 맞지?
요즘 그 라부부 키링 하나에 팔십만 원, 백만 원 이래 한다니까요.
어, 라부부 진짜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맨날 지나쳤단 말이야. 그때 사줄 걸 그랬어.
이거 무조건 내가 없는 거지.
이거야? 처음 들어보는 무게야?
처음, 처음 들어보는 무게야. 어.
자, 한번 까봐라. 일단 중복 아니면 되고, 음.
중복 아니면 돼, 중복 아니면.
조로 상디 징베 초파.
초파 조로. 초파 조로. 내가 먼저 봐주면 안 돼? 초파 조로, 초파 조로.
이렇게 까줄게.
어어어. 여기 또 카드를 보면 있거든요. 결과를 미리 알 수 있어요. 어! 오! 오! 중복 아니야, 중복 아니야.
없는 거 없는 거.
오!
아, 아. 와, 심장이 쫄깃쫄깃하다.
<laughs> 그러니까.
아, 다행이다.
야, 그래도 다행이다.
그러니까. 빙, 일단 나는 빙수는 무조건 설빙.
내가 내가 찾아볼게.
아, 또 그 가면 토, 거긴 빙수만 맛있는 게 아니라 토스트가 또 기가 막히거든.
난 설빙 나도 좋아. 난 설빙 언제나 동의.
아, 근데 개인 가게 빙수도 맛있긴 해.
왜 여기로 들어왔어?
일단 주차하고 걸어다녀 보게.
여긴 없지.
여기 골목골목에 뭐 가게 많잖아.
니 걸어, 걷고 온니?
너는 지금 이 시, 어두운 시간대에 나를 혼자 보내겠다는 거야?
안 찾아볼게.
어?
어디 가서 납치 당하겠냐고.
<laughs> 나 연약?
납치나 안 해오면 다행이지.
나 연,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
니가 납치 당하겠냐.
나 연약해.
일 인 일 빙 하자.
아, 그건 안 돼.
니 또 맛대가리 없는 빙수 먹을 테니까
어, 어, 또 말을 또 그렇게 해봐 자꾸 니.
나 내, 내 맛있는 빙수 먹을래. 잠깐만, 무슨 빙수 있노? 한번 보자. 토스트 하나 하고 빙수를 합의를 보자. 뭘 할래?
근데 이것도 맛있긴 해.
솔직히 맛있겠다.
어, 맛있긴 해.
아니면 반반빙수도 있다, 망상.
이걸로 할까 그럼? 인절미 망고 반반.
반반빙수?
어, 좋다 좋다 좋다.
어, 좋아. 일단 합의를 볼 수 있다, 우리.
하, 어, 바로 합의점이 생겼네.
<laughs>
근데 너 나 만나기 초반 때는 설빙 진짜 자주 먹었잖아. 근데 왜 이제 안 먹어?
그러게? 잘 안 오겠는데, 뭔가? 우리 초반에 많이 왔었는데.
재은이랑 데이트할 때 연애 초반에 어디 갈까 하면 재은이는 무조건 설빙이었어. 와, 나 그때 설빙을 너무 많이 먹었다, 얘가.
<laughs>
빙수를 보면 살짝 소름이 돋았어. 아니 진짜 친구들이랑 너 만나다가 이제 친구들 만나잖아.
응.
친구들이 설빙을 가재.
<laughs>
왜? 설빙을 왜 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춥다. 벗어줘.
<laughs> 나 아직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 나 지금 이거 벗어주면 나 공연음란죄로 바로 잡혀가.
그럼 안 돼? 그럼.
뭐 너야 따뜻해지겠지만 니 눈앞에서 내가 잡혀간다니까? 니 나 잡혀갈 때 경찰이 니한테 누구냐고 물어보면 모르는 사람인데요 이럴 것 같다. 저희 게임할 때도 이제 저 혼자 위험에 처하잖아요. 그럼 이제 서로 도우면 살 수 있는 걸 자기 혼자 도망가요. 그래서 나 맨날 죽어.
아니, 그 살 확률이 없다고 생각해서 내가 가는 거지. 이제 한 명이라도 살아야 되니까.
봐봐. 너 다음에 설명할 때 패딩 챙겨라. 자꾸 옆에서 음, 음, 어, 좋아 음, 이러면서 효과음을 계속 넣어.
따란.
나도 볼래, 나도 볼래, 나도 볼래.
<laughs> 억수로 많이 했지.
와.
저희 이번에 크림에서 선물을 이만큼이나 보내주셨거든요.
대박 사건.
여기 지금 여러분 것, 여러분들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부분 넘기실 분들은 마지막은 꼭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아, 저희가 또 선물을 준비했다 아닙니까?
맞아. 선물 받는 법을 딱 저희가 찍어 둘 거니까. 나 약간 산타 할아버지 된 것 같아. 오, 오. 아, 그리고 크림 까기 전에 먼저 까야 될 거 하나 있어요. 쿠팡 깡이거든요.
아니, 그거는 지금 중요하지 않다고.
이거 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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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봐. 맞춰봐 뭐게.
모르지.
오늘 무슨 날이게? 두식이 생일.
아, 맞아요, 맞아요.
미역국. 강아지 미역국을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켰습니다. 두식이 미역국 끓여주려고.
귀엽다.
짜잔! 이거 지금 다 까봐야 되거든요.
자, 이제 언박싱을 한번 해볼 겁니다. 일단 각자 한 개씩 서서히 한번 까보자. 나 사실 뭐 시켰는지 지금 기억도 안 나거든?
맞아, 정확하게 기억 안 나.
어, 저희가 이거 택배 한 번에 깔려고 막 모아놨단 말이에요, 며칠을.
맞아.
그래서 좀 기대돼. 선물 받는 기분이야. 짜잔! 이렇게 키티 모양 가방입니다.
그거 귀엽다.
근데 약간 완전 all black이라서 이렇게 메고 다녀도 너무나 나 키티! 이런 느낌도 아니고 완전 보일 듯 말 듯한 그런 귀여운 키티.
근데 아예 눈은 좀 흰색이어도 됐겠다.
귀엽지? 아니야, 이게 또 all black의 맛이 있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어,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 근데 또 이, 옷이 안 나오고 다른 게 나오네.
어, 내 거다!
키링! 이번에 키링을 또 많이 시켰거든요.
귀엽지? 그거를 여기다 달아야겠네.
재은이, 재은이가 시킨 거. 악마 헬로키티. 근데 쪽쪽이도 물고 있어.
아니, 근데 저희가 지금 조금 후회되는 게 있잖아요. 이런 키티 말고 라부부를 살 걸 그랬어.
그러니까 요새 또 라부부 유행하더라고요.
라부부를 샀어야 됐는데.
어? 다음 내 거다. 제가 이번에 데일리 룩보다는 약간 운동복을 많이 시켰거든요.
이건 뭐야?
바지입니다.
오, 나이키?
근데 억수로 짧은.
헉!
거의 핫팬츠, 핫팬츠.
쇼팬츠?
그래서 저 달리기 할 때 요새 너무 더워져가지고 달리기용 바지 시켰습니다.
오늘 한번 입고 한번 뛰라.
이거 얼마나 짧지? 지금 내가 입은 것보다 짧나?
어, 더 짧을 것 같은데.
어? 빤스도 달려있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뭔지 알지?
어, 어 진짜? 어, 괜찮네. 그렇게 막 엄청 짧진 않다.
엄청 짧진 않다.
어, 막 엄청 짧진 않네.
어, 어디 봐.
따라라라. 어, 이거.
어, 바지 벗은 거 아닙니다. 어, 그거 내 거예요.
<laughs>
그것도 나이키.
어, 이거 나이키라고 적혀있다.
일단 요거는 데일리용 신발. 어디 외출할 때 달리기용은 아니고.
어? 예쁜데? 귀엽다.
이쁘죠?
이게 나이키야?
어.
헉? 나이키 이런 게 나와?
주황 색깔 티셔츠랑 입으면 이쁠 것 같아가지고 포인트로 귀여워서 시켰어요.
야, 귀엽다. 응. 어? 아, 저희가 이번에 커플 신발을 하나 샀거든요.
이거 킨 핫하잖아요?
어. 그래서 강산이가 예쁜 걸로 하나 골라줬어요. 헉, 예쁘다. 귀엽다.
이쁘죠? 킨. 제가 신발이 진짜 많거든요?
어.
근데 신발은 뭔가 사도 사도 끝이 없어.
끝이 없어? 계속 사야 돼?
어. 그 신발만 이뻐도 진짜 흰 티에 신, 신발 이쁜 거 신어도 이뻐가지고.
이건 뭐야? 이것도 네 건데? 왜 내 건 안 나와?
어? 그러니까 너 거 밑에 있나 보다. 이것도 신발이거든요? 근데 좀 귀여워요, 이거는.
어? 이렇게 귀여운 걸 샀어?
이건 그냥 반바지에 흰 티 입고 신으면 이쁠 것 같아가지고.
아, 나 이거 커플로 살걸.
핑크, 연핑크 스피드캣, 퓨마 스피드캣.
이거 진짜 귀엽다.
제가 이거 빨간색이 있거든요. 근데 이 빨간색 제가 진짜 잘 신고 다녔단 말이에요. 편해가지고. 그래서 분홍 색깔로도 이번에 샀습니다. 약간 엄청 밝은 핑크는 아니고 카메라로 보는 것보다 좀 더 어두워요.
약간 시커먼?
어, 약간 느-, 시꺼먼 느낌이 들어있는 핑크.
이거는 뭘까요?
어? 그것도 내 거야.
야! <laughs>
왜 다 내 것만 나와? 아니.
혹시 내 거 안 시킨 거 아니지?
어, 그럴 수도 근데?
<laughs>
이거는 오클리. 제가 선글라스가 진짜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
어.
근데 이제 달리기 할 때는, 아침에 달리기 할 때도 아, 눈이 요즘 너무 부시더라고요.
음, 어, 어. 맞아. 해가 세가지고 이제 눈을 보호해야 돼요. <laughs> 야, 예쁘다, 예쁘다. 약간 체육 선생님 같다.
약간 수경 낀 것 같은데.
뭔, 뭔 느낌인지 알겠지?
음, 음. 체육쌤도 이런 거 끼고 다니고.
어, 체육쌤, 체육쌤들.
달리기 할 때 끼려고 샀습니다.
드디어 내게 나왔는구만.
또 키링인데 근데 너 거는?
완전 귀엽죠? 그리고 요즘 키링이 유행이야, 알지?
아, 뭐 그렇 예전부터 근데 유행이긴 했는데
어, 이거 가방에 대롱대롱 달고 다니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세트로 샀습니다.
뭔지 모르겠네.
어? 내 건 것 같은데?
드디어.
잠깐만.
아, 너 거다. 와, 너 비싼 거 샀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제 메인. 제가 명품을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브랜드 이름이 뭐더라? 메종? 메종이었나?
메종 마르지엘라.
마르지엘라. 재현이 명품 진짜 안 사는데.
어, 제가 명품을 거의 안 사거든요. 어, 솔직히 밖에 잘 나가지도 않고, 근데 뭐 들 일도 없고 딱히.
음. 음.
근데 얘는 너무 데일리하게 잘 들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여기 키링 달아라, 재현이.
어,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여긴 안 어울리려나?
근데 뭔가 많이 들어갈 것 같진 않거든요. 엄청 작아. 손바닥만 한데 그래서 더 귀여워.
오.
어머, 조심해 주실래요?
<laughs>
<laughs>
그건 뭐야?
내 거지롱! 제가 또 이번에 베이프를 한번 장만해보았습니다. 베이프 유행이 돌아왔잖아요?
돌아왔어?
돌아왔지 않아요?
몰라 나도. 재현이가 있는 동안 어 이거 이거는 브리또 건데.
어, 숨겨놔, 숨겨놔.
잠깐만, 카메라에 안 보이게 해야 되는데.
숨겨놔, 숨겨놔.
나중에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그걸로 가린 거야?
음.
이제 올 여름은 얘만 입고 다녀야겠다.
<laughs>
와, 나 베이프 처음 입어봐.
좋겠다. 나도 살걸.
귀엽다.
나도 너랑 똑같은 걸로 살걸!
왜? 드디어 나왔는가?
스위치 투! 아니, 크림에서, 크림에서도 스위치를 팔더라고요.
아니, 아 진짜.
사실 재은이가 생일 선물로 스위치 투를 사줬는데 이제 개인적으로 한 대가 더 필요해서 받았습니다.
그래, 사줬잖아요.
이게 가끔 포켓몬 게임을 하다 보면은 뭔가 교환을 해야만 진화하는 포켓몬들이 있어요.
어, 어, 어.
그럼 이제 나도 아예 모르는 사람이랑 교환했다가 제가 먹튀를 여러 번 당했거든요.
맞아. 그래서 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너무 받아가지고 제가 하나 이것도 장만했습니다. 그냥 제가 기기 두 개로 교환하려고.
아니, 강산이 맨날 어디서 사기당하고 와가지고 또 누가 먹튀했어 하면서.
아니 너무 열받는 거야. 이래서 친구 없이 게임하는 사람들은 불편하다니까. 그런 시스템이. 교환이란 시스템을 만들면 안 돼 애초에. 와, 이건 이제 달리기 하는 사람들, 러닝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 제품입니다.
이건 뭐야? 호카? 오.
이건 호카라는 신발인데 이 신발 하나에
거금이야? 헉, 진짜?
아, 한 삼십만 원 정도 해.
헉!
러닝 신발 하나가.
야, 아까워서 밖에 신고 다니겠나?
그러니까.
이 집에서 신고 다녀야겠는데?
아니 신발이 무슨 스티로폼 드는 것 마냥 엄청 가벼워.
예쁘다, 예쁘다. 진짜?
어.
헉? 어.
아니 이거 빼면 더 가벼워.
야, 괜히 비싼 이유가 있네. 아.
여튼 그리고 여러분들 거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브리또들 선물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
까진 않을게요. 그냥 이 비닐채로 보여드릴게요.
어어어. 어어.
따란! 베이프입니다. 재은이랑 똑같은 건데 이 밀리터리 컬러가 살짝 달라요.
귀엽죠?
재은이는 조금 더 진하고 얘는 약간 베이지색이 더 들어갔어요.
어, 나는 약간 진한 거.
이 사이즈는 엑스라지였던 걸로 기억해요. 아, 라지다, 라지.
라지?
아마 라지면은 여성분들이 입기 좋으실 거예요. 이거는 이제 여성 전용으로 나온 거고, 이거는 남녀 공용. 이거는 이제 여성분들은 오버핏으로 입고 남성분들은 완전 약간 semi over? 아, 세미 오버까지는 아닌데 그냥 일반적인 옷, 핏의 옷입니다.
어. 아니, 저희가 베이프를 처음 사봤잖아요.
맞아.
그래서 이게 브리또들도 입어봤으면 좋겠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한번 골라봤습니다. 나랑 커플티!
그래서 맞아. 가방입니다. 이게 스투시 크로스백 같은 건데 이게 뭔가 신발이라든지 옷 같은 거는 사이즈가 너무 한정적이잖아요.
어, 스투시 가방.
그래서 옷은 하나만 하고 가방을 하나 했습니다. 가방은 이게 누구나 남녀노소 사이즈 없이 다 될 수 있으니까 뭔가 자세하게 보여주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게 사진을 찾아서 한번 첨부해볼게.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튼 저희가 이거 이제 두 분 선정할 건데 두 분 선정하는 기준은 랜덤이고요. 고정 댓글에 구글 폼 보시고 거기 들어가셔서 작성하시면은 저희가 랜덤으로 추첨해서 뽑겠습니다.
우리 이주부는 또 박스가, 박스가 이렇게 들렀다 간 길은 못 참거든요. <laughs>
닦아야지. 더럽잖아 박스.
택배 박스가 집에 들어오는 것을 이렇게 용납을 못해요.
솔직히 나 유튜브 아니었으면 택배 박스 다 현관에서 봐.
<laughs>
저 크림 다 현관에서 봐.
우리 이주부가 이렇습니다.
내가 나 저 두식 미역국 끓일 준비.
<laughs> 두시 미역국 끼리 묶까.
지금 바쁘다 지금.
우와, 귀엽다.
그러니까
야, 잠깐만. 이거 그냥 미역국, 미역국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고기 고기도 들었어. 음, 냄, 아 근데 냄새가 약간 달라.
달라?
어.
아, 하긴. 똑같으면 안 되지.
음.
이렇게 완전 미역국 같지 않아요?
고기 많이 들었지 않아?
어.
그지? 소고기 같은.
아, 근데 이 사료 냄새가 난다.
어, 그러니까 뭔가 이게 고기가 뭔가 다른 그게 있네.
어. 어, 그런 건가 봐. 사료 이런 건가 봐.
너 포리야. 포리야 그래도 고기는 오빠가 많이 먹어야겠지?
그게 맞지? 오빠의 생일인데, 오늘.
그지? 포리 생일 때 고기 많이 먹어. 포리는 차별하는 거 아니야? 오늘 오빠 생일이니까. 귀여워요. 포리야 미치겠나 그냥.
<laughs> 빨리 갈래.
그래 안 먹는다. 냄새만 맡고.
그래는
입맛이 까다로워가지고 그죠?
음, 먹을 거면 안 먹어.
그래 먹어봐 니. 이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안 먹는단다, 안 먹는단다. 싫다, 싫다.
오 진짜 안 먹네? 이들이가 자꾸 어슬렁어슬렁 거리는데 두식이가 자기 거 뺏길까봐 째려보고 있어. <laughs> 아니 몸이 이까지 튀어나오겠다 두식아.
지금 뺏길세라, 그냥.
어 자기 거 뺏길까봐 그냥. 두레야 두식이 봐라 저기. 두식이 표정 봐라. 이 구도가 참 웃기네 지금. <laughs> 두찜. 제가 최근에 야채를 진짜 너무 많이 먹다가 배달 음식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두찜이. 그래서 두찜 시켰어요.
니 그거 진짜 좋아하잖아.
음, 이게 그 불닭 로제였나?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와, 졸라 맛있겠다. 저기 가서 기다려.
다 같이 먹자.
잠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너희 기다려.
야, 완전, 완전 이렇게 띵 뛰쳐나갈 것 같은데?
아, 너희 떨어, 어, 너희 떨어져서 먹어야겠다.
어, 그래. 좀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싸워. 두식이가 일로 와.
아, 귀여워.
두식이가.
어, <laughs> 난리 났는데?
야, 두식이가, 두식이가 일로 와. 두식.
오, 오, 손살같이 가서 먹네.
자, 소리 여기서 먹어.
같이 먹어, 둘이 사이좋게. 아, 귀여워.
음, 똥강아지.
아주 고기를 바꿔 먹구만. 어, 귀여워.
나도 먹는다, 밥.
어, 다 같이 먹어, 다 같이 먹어.
다 같이 먹어. 와, 내 두찜이 얼마나 먹고 싶던지.
갈망하던 맛이야?
음.
내가 같이 먹으니까 좋아?
<laughs> 귀엽잖아.
아니, 제가 빨리 애들 먼저 주라니까 밥을 같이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먹어야지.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어, 우리 거 올 때까지.
저희 오징어 게임 다 봤어요. 지금 새벽 네 시에요. 네 시. 재은이가 틀어가지고.
아니, 아니 억울해, 억울해, 억울해.
아니 나 볼 생각 없었는데. 뭐라고?
억울해, 나는.
뭐가 억울한데?
아니, 잠깐 밥 먹고 이제 우리 좀 소화시킬 게 잠깐 틀었는데 왜 네 시?
다 봐버렸어요 끝까지.
아니, 근데 이게 안 볼 수가 없었어.
맞아, 중간에 재밌는데 근데 난 결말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지?
나도.
아, 결말이 너무 찜찜하고 짭짭하고 막 시원하지 않네. 그죠?
이게
자라 빨리 재현아 들어가서 다음부터는 거실 티비로 보지 마라 이런 거.
아, 근데 재밌다. 왜?
자꾸 보게 되잖아 나.
<laughs> 지도 쓱 와가지고 앉았으면서 무슨.
<laughs> 아니 재밌 소리가 너무 재밌게 들려가지고 보게 되잖아 나도. 앞으로 이런 거 거실에서 보지 마라. 오늘 아무것도 못했어. 지금 밥 먹고 지금 새벽 네 시까지 이것만 봤어요.
잘 봤으면 됐지 뭐.
또 보게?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무슨 제작 이야기 이런 거래?
아, 또 자리 잡네 또 보려고.